그 친구분이라도. 이거는 제가 진짜 2007년, 8년, 9년 막 진짜 때탄 거예요. 보면 안에 보시면 진짜 제가 매일 즐겨 매던 가방이에요. 볼리비아 분이 한 땀 한 땀 장인이 따신 가방인데요. 멕시코 여행할 때도 이걸 꼭 들고 다녔고요. 지금 지퍼가 좀 고장나긴 했는데 김혜수님은 혹시 SNS를 통해서 이걸 꼭 받아 가시길 바랄게요. 분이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. 주환 오빠, 마이산을 들으면서 책도 같이 읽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요. 책 평소에 많이 읽으시나요? 요즘 무슨 책 읽으세요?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. 책은 평소에는 많이 못 읽고요. 시간이 날 때 틈틈이 읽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는요, 고우영의 삼국지를 읽고 있어요. 네, 친구가 미국을 가면서 저에게 주고 갔는데 그 삼국지랑 빌터 베냐민이라는 되게 어려운 사람이 쓴 아케이드 프로젝트라는 책이 있어요. 두께가 한 이만한데요. 그거를 자기 전에 읽고 있습니다. 네. 네.